명예가 이끄는 대로 아열을 위하여. 틈이 넓군. 하지만 어둠 너머 다른 차원에 잠시 발을 들이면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지. 망설여서는 안 된다. 예언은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성소에 보관되었다. 그 조각들을 모아 어서 이 행성을 떠나야 한다. 포자 촉수는 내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켜야겠다. 갈라진 틈 건너편의 포자 촉수가 나를 감지할 수 있다. 저것부터 처리해야겠다. 감시군주는 나를 볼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키고 건너가야겠군. 첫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곧 모든 게 뚜렷해질 게야.
제라툴, 그만 포기하고 모든 걸 잊어. 너희 종족이 고통 속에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느니 지금
케리건, 벌써 마음을 바꿨나?
샤쿠라스를 위하여.
과거의 악을 내 소명을 다한다.
반갑습니다, 고귀한 자여. 저희는 고위기사 카라스와 함께 왔습니다. 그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대들을 만나 다행이야. 계속 이동하도록 하지. 내가 이끄는
저희가 앞장서 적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습니다.
순찰 중인 우리 군주를 처리할 때 조심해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네 몸이 찢겨나갈 기야. 공중 공격에 대비해라. 마음 단단히 막아라, 형제들. 아열을 위하여. 충정을 칼날 여왕이 부화장을 지었다. 이 성스러운 행성을 더럽힐 속셈이로군. 그렇게 두진 않겠다. 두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리석은 것. 그 희망은 환상일 뿐이다.
케리건, 내 마음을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다면 희망이 있는 한 내게 포기는 없다는 것도 알 테지. 조심해라. 케리건의 부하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함정일지도 모른다. 한 번에 한 놈씩만 조심해서 처리하라. 한꺼번에 상대하려다간 네가 당할 게야. 맹독충은 죽으면서 산성물질을 방출한다. 추적자여, 원거리에서 처리하라. 가시촉수로 놈들이 뿌리를 내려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처치하라. 숫자 먹노. 과거의 악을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제라툴이여, 적의 공중부대를 맡아주시겠습니까?
줄을 것이다. 날 찾아. 땅굴벌레를 처리하지 못하면 저그 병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덮칠 것이다. 추적자여, 고지대로 올라가 형제들을 지원하라.
제라툴님이 벌레를 처리하셨다. 계속 전진하라.
지금은 다르겠다.
저그가 날 덮쳐 예언을 빼앗기 전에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야 한다. 내 소명은 다한다. 나르디
동맹 교전 중입니다.
명예가 이끄는 제.